저와 함께 하실 운동은 힙 bridge and walking이라는 동작이에요. 자, 엉덩이 밑단에 힘을 꽉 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. 발바닥 전체가 바닥에 꾹 누르신 상태를 지탱할 거예요. 자, 이때 무릎이 모아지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뒤꿈치로 밀면서 천천히 올라오는 동작이에요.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올라온 상태에서 엉덩이 밑단에 힘을 꽉 주신 상태로 오른발, 왼발 가볍게 한 번씩 걸을 거예요. 자, 공중에서 한 번씩 걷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때 여기서 고강도로 나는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쭉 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다리만 위로 쭉 필 거예요. 자, 저랑 함께 이 동작 해볼 거예요. 등을 대신 상태로 눕습니다. 자, 이때 골반 넓이로 무릎을 세워주시고 엉덩이 옆에 손. 자, 뒤꿈치로 내쉬는 호흡을 통해서 천천히 엉덩이 밑단에 힘 꽉 주고 오른쪽 발부터 하나, 다운. 자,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내쉬는 호흡 이용할 거예요. 자, 천천히 내려갔다가, 자, 두 번째, 나는 고강도를 갈 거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에 힘, 이번엔 무릎을 쭉 펴서 knee extension, 무릎을 천천히 펴줄 거예요. 이때도 무릎을 들어 올릴 때 내쉬는 호흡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동작 저와 함께 십 회씩 세 세트 진행할 거예요.